아, 그러니까 제가 <laughs> 진 건 아직 많이 안 올렸으니까요. 찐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과연 마리오 그 판단. 얘들아, 얘들아, 저 비켜, 비켜, 비켜. 멍청아, 저거 갖다 버려야 될 거 아니야. 할 줄 몰라? 던지라고. 아, 또 쓸데없는 짓 한다 또. 아, 뭐 하는 거야 쟤. 일단 저거 먹고 온다. 너희들 내가 뭐야 없네? 쟤들 저럴 것 같더라. 이것들아, 놀지 말고 이래라고. 폭탄을 던져야 될 거 아니야. 아! 와, 절로 가. 빨리 빨리 빨리. 뭐야 이거? 또 이거야? 뭐야 이거? 거기다가 빨리 던지라고 얘야. 아 진짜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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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집중하자. 아 이거 이래가지고 언제 가냐 저기. 내가 보기에 이거 얘들 답이 없다 이거. 빨리 빨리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! 아 진짜. 아 마리오!
아, 빨리 갖고 와. 쟤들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, 얘들아. 아, 하필 또 이걸 이런 데다 애들이 저렇게 해가지고 저 잡아야 돼, 얘들아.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시간 살 수도 있겠는데. 오, 파란색 좋아. 아, 잠깐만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진짜. 얘들아, 폭탄 서로서로 도와요, 빨리. 이거 어디 갔어? 서로서로 도와요. 메시지 어떻게 보내줘? 야, 이거 어떡하냐. 다시 해야겠는데, 얘들아. 다시 하자. 얘들아, 이거 다시다. 얘들아, 이거 너희들 못해, 지금. 안 잡아지는데요? <laughs> 얘들아, 근데 우리 100초 만에 되나? 얘들아? 아, 근데 이렇게 가져가도 어차피 이거 다시 해야 되잖아, 얘들아, 너희들. 내가 보기에 시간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. <laughs> 내가 보기에 지금 이 멤버로 힘들어요. 그래, 차라리 루이지, 넌 기다려라. 뭐 하는 거야?
예, 근데 시간이 모자라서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저희 죽을 것 같아요, 다. 아! 전 클립을 모으는 게 아니고 제가 이거 녹화한 거 플레이 영상을 그냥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. 뭐 클립 다 주시면, 그러니까 만약에 클립, 근데 클립을 제가 거의 쓴 적이 없던 것 같아요. 한 번도 안 써봤던 것 같은데. 되니? 얘들아 되니? 오, 된다 된다 얘들아. 뭐야 뭐야, 빨리 가 빨리 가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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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Nice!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루이지한테 진 줄 알았는데. Nice! <laughs>